안녕하세요. 쥬다육입니다. 아, 즐거운 다육생활 하고 계신가요? 여러분들은? 어, 가을철이 되어서 아이들이 빛을 발하는 계절이 되어서 여러분 댁들도 뭐, 어, 분갈이도 하고 다육생활 하시는 분들 바쁘게 구경도 하시고 또 하시느라고 바쁘시리라고 생각됩니다. 오늘은 이제 가을철을 맞아서 다육이를 건강하게 키우기 위해서는 어, 몇 가지 또 주의할 점도 있고 해서 어, 제가 한번 여러분들하고 얘기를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어, 다육이를 키우다 보면 어, 뭐 첫 번째 통풍이 중요하고 햇빛을 많이 봐야 되고 하는 거는 다 기본적으로 아는 사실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 중요한 것이 이제 다육이들한테 어, 물주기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물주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나누어 보겠습니다. 어, 다육이를 키우다 보면 오늘 제가 여는 아이들은 물을 좀 줬었는데요. 미리. 어, 요렇게 잎장이 얇은 아이도 있습니다. 유조급 같은 아이는 아주 잎이 조그마하게 얇죠. 그리고 뭐 이런 황비안 같은 아이도 잎이 얇고, 특히 녹탑 같은 아이도 잎이 얇아서 오늘 얘도 물을 제가 와서 흠뻑 줬습니다. 여기 보시면 앉아 어, 방울복랑이라든지 요런 아이, 아이보리 같은 아이, 요런 아이 있죠. 이런 아이는 보면 잎이 무척 통통하죠. 그래서 이제 요 입장에 따라서 물 주는 주기를 좀 다르게 생각하셔야 돼요. 이런 아이도 지금 오분에 물을 먹어가 지금 탱탱한 상태로 있는데요. 어, 이런 아이들은 어, 입장 자체가 두꺼워서 물 주는 주기를 빨리 달라고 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가 얘가 한 달에 한 번 물을 달라고 한다 하면 어, 뭐 이런 황비안 같은 아이들은 뭐 하여튼 삼 주에 한 번, 녹탁 같은 아이들은, 이런 아이들은 거의 제가 일주일에 한 번씩 어, 와서 물을 줍니다. 그만큼 물 주는 시기를 빨리 달라고 해요. 물을 조금만 늦게 주면 여기 보시면 이렇게 마름이 옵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제 이런 아이들 같은 경우는 물 주는 시기를 조금 더 빨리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것도 아셔야 되고요. 이제 두 번째는 물 주는 방법에 대해서 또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우리나라는 얘들이 사는 환경하고 달리 사계절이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있어서 봄에 물 주는 방법, 또 여름에 물 주는 방법, 가을에 물 주는 거, 겨울에 물 주는 방법이 다 다른데요.
첫 번째로 앉아 가을에 앉아 물 주는 방법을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요 남십자성 가는 아이는 지금 제가 야도 물을 많이 필요로 하는 아이인데 지금 물을 줘야 되는 시기인데 요 약간 막 마름이 왔습니다. 요도 보면 옆에. 그런데 지금 못 줬는 아이인데 물 주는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물을 줄 때는 이렇게 흠뻑 흠뻑 줍니다. 흠뻑 주고도 또 이제 전체적으로 흠뻑 주고 다시 한번 또 이렇게 흠뻑 줍니다. 이렇게. 왜냐하면 첫 번째 먹었는 게 부족하다 싶은 생각이 들면 이렇게 또 흠뻑 줘야 됩니다. 또 좀 한 타임 쉬었다가 이렇게 세 번 흠뻑 줍니다. 뭐 이렇게 주면 물이 충분히 몸 전체에 전부 다 흙에도 다 물이 먹었겠죠. 그러면 이제 이 아이가 이제 흙 속에 전혀 이제 물이 말랐는 곳이 없이 물이 충분히 이제 관수가 되었습니다. 이게 이게 이제 가을철 물 주는 방법의 가장 이상적인, 이상적인 물 주는 방법이에요. 예를 들어 가지고 이제 이렇게 물을 이렇게 주지 않습니까? 이렇게 물을 줬다 하면 물을 이렇게 우리가 일반적으로 물을 이렇게 물을 줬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지 않습니까? 그럴 경우에는 이제 한 가지, 어, 주의할 점이 있어요. 흙 속에는 항상 이제 물길이 있습니다. 요 흙 속에 제가 이 분, 분이 안 보여서 가지만은 이 분 속에는 흙, 흙이 이제 물길이 다 있습니다. 물이 똑같이 이렇게 스며 들어가지 않고, 어, 마, 어, 길로 이래 따라서 스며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제 그 길로 따라서 스며 들어가면은 물을 먹었는 뿌리도 있고 물이 먹지 못하는 뿌리도 있지 않습니까? 그럴 때는 물이 먹지 못하는 뿌리는 물을 먹어야 될 시기에 물을 못 먹어버리면 그 뿌리는 다쳐버립니다. 그래서 이제 그게 바르게 이렇게 다 같이 활동을 하지 않고 한쪽은 활동을 하고 활동을 활동을 하지 못하고 이러다 보면은 그게 마름이 오고 뿌리가 어, 말라버리고 죽어버리는 경우가 있어요. 잃어버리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들은 뭐 이게 다육이가 주로 물을 과습을 해서 많이 이제 잃어버리나 이런 생각을 하시지만은 물을 잘못 줬을 때도 다육이를 많이 잃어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물을 줄 때는 항상 이렇게 충분히 관수하고 또 한 번 더 이렇게 충분히 관수를 해서 완전히 물을 다 먹어야 이제 이게 관수가 잘 된 상태입니다. 요렇게 하고 난 다음에는 물이 다 먹고 난 다음에는 이렇게 물을 뿜뿜이로 이렇게 뿌려줘 뿌리는 거죠.
이렇게 해서 물이 고여 있으면 아이들이 다칠 위험이 있거든요. 특히 창아이들입니다. 창아이들은 물을 먹고 난 다음에 뿜뿜이를 안 해줬을 경우에는 거의 물을 다칠 어, 경우가 많아요. 뿌리가 상하는 것보다 잎장에서 거기서 무름이 많이 옵니다. 창아이 같은 경우에. 그래서 이제 그거를 제가 이제 물 주는 방법을 한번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이제 주로 또 물 주는 것을 어, 위에서 이렇게 관수하는 방법과 어, 저면 관수하는 방법이 또 이렇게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저면 관수하는 경우는 제가 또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어, 저면 관수할 때 예를 든다 하면 콩나물 같은 경우에는 위에서 이렇게 물을 줘서 콩나물을 키우지 않습니까? 그런데 만약에 콩나물에다가 뭐 한 이십 분, 삼십 분 정도 물에 담가 놨다가 또 뺐다가 또 어느 정도 뭐 물 줄 때가 돼가 다시 콩나물을, 어, 음, 물에 담가 놨다가 뺐다가 이렇게 콩나물을 키우지 않고 사람이 귀찮아도 이렇게 물을 주는 이유가 뭘까요? 저면 관수처럼 물을 푹 담가 놓으면은 아무래도 뿌리가 다치게 됩니다. 그래서 저면 관수하는 거는 아주 앉아 있는 아이들 같이 막, 어, 예를 든다 하면 너무 오랫동안 물이 관수가 안 돼가 있는 아이들 일주일 한 번씩이라든지 뭐 열흘에 한 번씩 관수해야 되는 아이를 내가 이제 물 주는 시기를 놓쳐가지고 너무 말라버렸다든지 아주 뭐 또 병이 났다든지 깍지벌레가 끼어가지고 또 저면 관수를 해가, 어, 깍지벌레를 위로 올려가지고, 어, 약을 친다든지 이런 치료를 목적으로 한다든지 이럴 때는 저면 관수가 꼭 필요해요. 그런데 그렇지 않는 범위 내에서는 저는 별로 저면 관수가 지금 아파트라 하는 환경에서 뭐 주택이라 하는 환경에서 우리나라 사람들은 거의 키우고 있고, 어, 있기 때문에 별로 우리나라 환경에서는 지금 크게 저면 관수가 저는 필요치 않다고 생각하는 사람의, 어, 한 사람이고요. 그거는 사람의 기호에 따라 다른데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물 주는 방법은, 어, 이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이렇게 가을철에는 이렇게 물을 듬뿍 주어야 됩니다. 그거를 한번 말씀드렸습니다. 어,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어, 요, 이제 요거는 창아입니다. 어, 이거, 어, 저거, 어, 원종 에보니 슈퍼클론인데요. 요 아이 관수하는 방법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요 아이는 물을 달라고 할 때 특히 요 잎장이 쪼글거림이 있을 때 요 만져봅니다. 만져봤을 때 몰랑몰랑 하면서 아주 부드럽습니다. 그런데 이 아이가 요 물이 꽉 찼을 때는 이게 손이 만져도 어 이게 땅땅하게 땅탱합니다. 그때는 물을 주시면 안 되고요. 이제 지금 아직까지는 물을 관수할 때는 아닌데 어, 물 주는 방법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기 위해서 조금은 약간 쪼글거리면 있네요. 한번 물 주는 방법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창아이는 물을 이렇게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한 번 주고 이렇게 또 두 번 주고 세 번 주고 이렇게 충분히 물을 관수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제 물길이 안 생기도록 물을 충분히 관수하고 난 다음에 창아이 같은 경우에 물을 주고 난 다음에 가장 중요한 것이 여기 보시면 요, 어, 아주 요 안쪽 속잎에 물이 요렇게 고여 있는 게 보이시죠? 요 물을 꼭 털어 주셔야만 돼요. 요렇게 꼭 물을 요렇게 털어 주셔야만이 앉아 이 아이가 무름이 오지 않습니다. 요 창아이는 보시면은 주로 이 뿌리는 제가 키워보면 아주 튼튼합니다. 창아이들이 다른 아이들과 달리 창아이들은 거의 뿌리가 아주 튼튼하게 앉아 이렇게 형성되어 있어요. 그런데 잎장도 보시면 이렇게 앉아 이렇게 연꽃처럼 이렇게 오므러져 있죠. 그런데 이제 물을 주-, 물이 필요했을 때 물을 주면은 이 속에 잎에서도 물을 쫙 빨아당깁니다. 이 창아이가. 그런데 물이 가득 차고 나면은 충분히 물을 관수하고 나면은 여기에, 어, 속에 잎에 물이 고여 있습니다. 그때 앉아 우리가 이거를 뿜뿜이로 해가지고 물을 완전히 털어주지 않고 그냥 놔뒀을 때는 주로 이 창아이에서는 어디에서 병이 오느냐 하면 이 속잎에서 무름이 옵니다. 그래가지고 이 아이가 이제 병이 오기 때문에 창아이를 물을 주고 난 다음에는 꼭 요 앉아 뿜뿜이로, 어 제가 아까 이렇게 물을 이, 어, 뿜뿜이로 이렇게 털어주지 않습니까? 다른 아이하고, 어 정말 구불, 구별될 정도로 깨끗이 물을 털어주셔야 됩니다. 요게 이제 가장, 어, 중요한 창아이 물 주는 방법입니다. 이렇게 하면은 창아이를 하나도 잃지 않고 또 이 창에 지저분한 이, 어, 먼지라든지 이런 거를 물을 줌으로 해가지고 깨끗하게 할 수도 있으면서 이제 건강하게 키울 수 있는 방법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어, 창아이 같은 경우는 뿌리가 튼튼하고 하기 때문에 잘 잃지 않는 아이고, 요즘 또 창이 유행하고 하기 때문에 또 창아이를 건강하게 키우려면 꼭 이제 물을 관수하고 난 다음에 이렇게 뿜뿜이를 하여 주시고, 어, 그렇게 해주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돼서 제가 오늘 또 요거는 추가적으로 한번 말씀드렸습니다. 어, 요번에는, 어, 이제 물을 주는 이제, 어, 시기에 대해서 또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물을 주다 보면 아침에 물을 주는 경우도 있고 점심에 물을 주는 경우도 있고 저녁에 물을 주는 경우도 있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제 그것도 물 주는 시기가 봄, 여름, 가을, 겨울에 따라서 다릅니다. 여름 같은 경우는 낮 동안 고열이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저녁에 관수하는 것을 기본으로 합니다. 저녁에 관수해서 아침에, 어, 햇볕이 나오기 전까지는 거의 물이, 음, 어, 마르도록 물을 아주 뭐 소주잔에 한 공기 정도, 뭐 적은 분에 있는 거는 진짜 물이 뭐 먹힐, 먹히는 동 많은 동 짧게 앉아 뿌리에 살짝 살짝 데이도록 요렇게 여름에는 관수하지만은 가을철에 앉아, 어, 물을 관수할 때는 시기가 또 앉아, 어, 뭐 특별하게 요 아침 저녁 이렇게 구분하지 않고 주시는 분도 있어요. 그런데 이제 제 같은 경우는 주로 어떻게 하느냐 하면은, 어, 물 주는 이 시기를 가을에는 이제 영하의 기온이 안 내려가기 때문에 주로 가을철 물 주는 시기는 저녁 시간을 택해서 줍니다. 왜냐하면, 어, 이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어, 아침 저녁 일교차로 인해서 이 아이들이 색깔이 많이 발색이 됩니다. 그래서, 어, 그것을 이제 이용하기 위해서 제가 색깔을 많이 내기 위해서, 어, 가을철에는 저녁에 물을 관수하고 나면은 아무래도, 어, 밤에 기온이 내려갈 때, 어, 한마디로 말해가지고, 어, 기온이 좀 더 떨어지게 되죠. 물을 먹었기 때문에. 그러면 이 아이들이 색깔이 더 발색이 좋거든요. 그래서 이제 저는, 저는 거의 가을이라든지 봄 같은 경우에는 뭐 여름도 마찬가지고 꼭 저녁 관수를 많이 하는 것을 이제 기본으로 하고 있어요. 그런데 뭐 발색에 대해서 뭐 아주 예민하게 생각하지 않으시는 분들은 뭐 가을철에는 뭐 어느 시기에 어느 시간에 줘도 사실 크게 무리는 없어요. 그렇지만 이제 어 자기가 원하는 것에 따라서 뭐 그렇게 하시는 것이. 그런데 가을철에도 아주 낮 기온이 어, 이십오 도를 넘는 고온일 때는, 어, 저녁 시간 관수를 기본으로 하셔야 돼요. 이십오 도가 넘은, 넘었는 고온에서, 어, 아침 시간에 관수를 하는 거는 그거는 아주 좋지 않는 관수 방법이에요. 그래서 저는 뭐 될 수 있으면 가을철에는, 어, 저녁에 관수하는 것을 기본으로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그것도 여러분들이 또 이제 판단하셔 가지고 자기한테 맞는 것을 선택해서 하시면 좋겠습니다. 어, 겨울에 이제 아이들한테 물을 관수하실 때는, 어, 꼭 아침 시간을 선택하기를 제가 권해드립니다. 왜냐하면 겨울에는 아침 기온이 워낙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잘못하면 또 아이들이 너무 추워서 얼어버리는 경우가 생기거든요. 그래서 이제 겨울에는 꼭 아침 시간을 관수하는 것을 꼭 권해드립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물 주는 방법에 대해서, 어, 물 주는 시기에 대해서 물에 대해 따라서 이제 방법을 여러 가지를 이제 오늘 말씀을 한번 드려봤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오늘은 주로 가을철 아이들 물 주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요. 다육이는 이제 봄과 가을에 아주 성장을 시키고, 어, 뿌리를 튼튼하게 하기 위해서는, 어, 전부 다 이렇게 노력을 해야만이 건강하게 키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드렸고요. 어, 제 영상에 오셔서, 어, 또, 어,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